어, 네가 먼저 내 과자 다 먹었잖아.
마, 먹을 수도 있지.
여기서 잠깐, 저희들의 막내 분홍이는 화가 나면 목소리가 올라갑니다.
먹을 수도 있지.
아니 그래도 그렇지 형 걸 먹냐? 어? 너는 진짜 저기 꿈과 희망은 있어도 형 나눠줄 간식 하나는 없더라. 뭐 저기 노래 중에도 이 노래가 있지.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근데 그 맛있고 행복하고 신나는 간식이 여기는 없단 말이야. 네가 다 먹었으니까. 어? 어떻게 저기야, 물론 형이 돼서 동생한테 양보할 수 있지만 이거 양보를 넘어서 네가 다 먹었잖아. 형이 여기 것만 먹으랬는데 왜 여기 것까지 먹어? 여기 거는 형아 건데, 형들 건데.
아이, 나 좀 먹을 수 있는 것 같다. 왜 그래? 응? 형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뭘 내가 너무하게, 네가 너무했지. 왜 너무해 하고 징징 짜, 아유, 뭐, 뭐 스폰지밥 징징이 마냥 징징 짜댈 수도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 거야. 알겠어? 아이고 또 시작이네. 뭐야?
어?
둘이 그만하지. 어? 형은 동, 형은 형이 돼서 동생한테 그렇게 소리 지르고, 동생도 동생이 됐으면 형이 먹던 거를 책임지고, 아? 남겨줬어야지. 왜 그걸 끝까지 다 먹어가지고. 일단 너희 싸움은 내가 모르겠고, 니들 큰 소리 나면은 형이라고 안 부를 거야. 니들 큰 소리 나면 엄마 아빠한테 내가 얘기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마침 부모님도 거실 소파에 얌전히 앉아 계신데 누구 둘이 어, 부모님처럼 사이좋게 있어야지 뭘 이렇게 다투고 있어. 초록아, 무슨 일 있니? 너희 방에 왜 들어갔어? 아, 아니에요. 필요한 거 가질러요. 그래, 알았다. 아무튼 난 간다.
응, 아무튼 뭐야. 내가 그냥 했잖아.
뭘, 네가, 뭘, 네가 뭘 그랬는데, 어? 그냥 저기잖아.
마.
아니, 아, 그냥 지친다. 이게 아니지. 자, 자, 정리를 하자. 네가 내 과자 먹었지.
어, 맞아. 형도.
어? 뭐, 난 왜?
형이 와서 뜯어 말렸어야지.
뭘 내가 뜯어 말린다고 그 과자가 콩나무, 잭과 콩나무랑 쑥 자라나나. 그거 아니잖아. 잭과 콩나무가 아닌 그냥 닌 땅꼬마잖아. 땅꼬마. 땅꼬마잖아.
뭔 소리야?
아이, 뭐, 어? 저기야, 옛말에 그런 말도 못 들어봤어? 코 한 짝도 나눠 먹는다고. 근데 니는 한 짝이 아닌 반쪽도 나눠 먹었잖아. 응? 니 자신한테. 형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멋대로.
그니까 내가 미안하다 했잖아.
아, 진짜 이게 끝까지, 어? 저기 사람 말 끝까지 잘 들었는데 그 과자는 끝까지 먹을 생각을 안 해. 이것도 다 끝까지 하려고, 어?
얘들아, 얘들아, 너희 왜 그렇게 싸워?
아니, 저기 아니고요. 저기 분홍이가 제 과자 먹었어요.
아니, 동생이니까 형아 거 먹을 수 있지.
그리고 그게 꼭 네 동의가 필요하니? 너희들끼리, 야, 너거 네 명 나와봐. 야, 임마, 니들끼리 이렇게 싸우면 여기 있는 텔레토비 친구들은 어떡하려고?
텔레토비 시간이에요. 텔레토비 친구들 안녕. 보라돌이, 보라돌이, 뚜비, 뚜비, 나나, 나나, 보, 텔레토비, 텔레토비. 친구들 안녕.
그래, 안녕. 그래, 저기 있는 형제, 텔레토비 형제들은 어쩌고 니들만 이렇게 덩그러니 남겨있어? 안 그래도 아까부터 시끄럽더니만 니들이 범인이구나. 아니, 그게 아, 아, 아빠, 그게 아니고요. 어. 여기 아빠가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너희 싸우는 소리 거기까지 다 들었는데 싸우는 건 알겠는데 뭐 때문에 싸웠는지를 모른단 말이야. 아니, 그냥 그냥 처음부터 모르시잖아요. 아빠는 뭔지도 모르면서. 아이, 그렇지. 내가 요즘 일이 바빠서. 어? 우리 나 우리 집사람을 사랑하니, 아니면 여기 일이 바쁘니, 유튜브 본다니, 뭐 저기 그걸 본다니, 뭐요? 아니, 그냥 아빠의 그 개인 사정 있어.
그래, 아빠의 개인 사정 있어.
거울 보는 거요? 정답! 그래, 니들이 정답을, 아, 아빠가 정답을 맞추듯이, 아빠건 니들이건 일단 정답을 맞추듯이 니들도 어? 얘기를 해서 아빠한테 퀴즈를 내란 말이야. 무슨 일이 있었어요? 라고 문제를 던지면은 어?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주면 되잖아. 말이 퀴즈지 실제로는 얘기해준다, 야. 알았지?
네.
분홍이부터 얘기해봐. 무슨 일이야? 그럼 무슨 일이길래 노발대발 호통 났어?
아니, 형아가
어.
먹어도 된댔는데.
아, 내가 언제 갈아맞춰. 넌 일단 조용히 하고 분홍이부터 얘기해봐. 응.
아니, 형아가 응, 나 멋대로 모르고 먹었는데.
응. 응. 무슨 말인지 몰라?
응, 죄송해요.
아니, 죄송할 필요 없어. 파랑이한테 다 들으면 되지. 파랑이는 동생한테 뭐 어떻게 했길래 그래? 아니, 얘가 제 과자 뺏어먹고 그 다음에 저기 과자 이름 적어놨냐길래 아니라고. 그리고 제가 어? 다섯 개씩, 열 개씩 사와갖고 다섯 개는 동생 주고 다섯 개는 저희 형제들이 먹을랬는데 얘가 이거까지 다 먹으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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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난리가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무슨, 어?
저기 마법사가 빗자루로 올라프 만드는 소리 하고 있네. 어? 무슨 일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해? 그 마법사가 빗자루로 올라프 만들 거면 옆에 어? 저기 그거 마법의 날개로 낙엽이라도 만들든가. 무슨 그런 시답지 않은 소리를 해. 그것도 당당하게. 아니, 제가 그게 아니고요. 정리를 하자면 이거예요. 제가 과자에 이름 써놨어요. 오소, 카라, 초로, 이치, 주시 다섯 개. 나머지는 다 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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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도. 다 토도예요. 어? 근데 그
형, 내가 모르고 먹었다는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고. 그만, 그만! 학교에선 선생님이 뜯어말리지. 여기서는 우리 부모님이 뜯어말리지. 너가 한 번만 더 싸우면은 이놈 아저씨가 도깨비처럼 나타나서, 응? 너희를 알지? 교, 참교육할 거야. 알았지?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동생이랑 안 싸울게요. 하지만 부모의, 응? 부모의 주의에도 불구하고 이 형제는 끝까지 싸움을 결심한다.
에. 형아, 휴지 좀. 휴지.
당신이 떨어뜨린 게 빨간 휴지입니까? 파란 휴지입니까? 그다음에 녹색 휴지입니까?
뭐야, 장난치지 말고 줘. 나 지금 급해.
아니, 딱 봐도 어? 평온해 보이는구만. 뭘 급해야. 어? 응가 다 했으면 나와. 여기 형 저기 좀 하게.
뭐?
샤워 좀 하게. 내 잘생긴 얼굴 보면 어? 내 아름다운 몸매도 갖고 싶단 말이야. 그리고 샤워를 뭐라 사 일 동안 안 했어. 머리 감고 샤워하게 빨리 나와.
알았죠.
아우, 냄새. 뭐 먹었길래 이렇게 냄새가 독해. 아무튼 휴지 뭐 줄까?
장난치지 말고 줘.
예, 장난치지 말고 줘. 휴지가 없는데 어떡해.
뭐야, 그럼 휴지 갖다 나한테 장난친 거야? 엄마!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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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제 일로 엄마한테 이러면 우리 둘 다 혼나는 거야. 알았어?
알았죠.
너네 둘은 싸우지 말랬는데 계속 그 싸우고 말이야. 응? 이러면서. 그리고 너 나랑 싸우는 순간 네 텔레토비 친구들은, 아예 텔레토비 형제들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아주 큰일 나는 거야.
응, 알았죠.
그래.
내가 닦고 나가야지.
월요일 좋아, 화요일 좋아. 월요일은 원래 그렇고, 화요일은 화가 나서 그렇고, 수요일은 수류탄 던지는 날이고, 목요일은 목욕하는 날이고, 금요일은 금괴, 어? 금괴를 찾으러 게임하는 날. 토요일은, 어? 토성 관련 과학 유튜브를 보고, 일요일은 저기, 일요일은 그냥 편하게 숫자 세면서 지내는 거야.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아, 무슨 요일로 이렇게 말하니까 좋다. 잠깐, 어제가 화요일이었지. 화가 나는 화요일. 그래서 내가 어제 동생이랑 싸웠구나.
저기 형아, 그럼 나야말로 형한테 물어봐도 돼?
뭐?
내 푸딩 마음대로 먹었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난 그렇게 몰상식한 그런 상식, 상식 없는 사람이 아니야. 내가 상식적으로 행동하지? 그럼 나 위풍당당한 사람이야. 상식에 관련해서는 당당하게 말할 줄 알거든.
아이, 거짓말하지 마. 내 푸딩 마음대로 먹었잖아.
아니라니까. 형아가 먹지 않았어. 그냥 네가 잘못 본 거야. 형제들 얼굴이 다 똑같으니까.
아, 형아들이 다 잘생겨서?
능 개뿔. 누가 봐도 형이 먹었음. 갑자기 정색을 하고.
아니, 내가 푸딩 달라고 할 때 그렇게 옆에서 저기 한 입만 한 입만 거리다가 결국엔 반쪽만 반쪽만 이러면서 반만 먹었더라. 에이, 그러니까 푸딩처럼 이렇게 어? 위에는 덮여있는데 밑에는 살색으로 돼 있지. 푸딩도 보면 위에는 초코로 덮여있는 거 밑에는 살색으로 덮여있단 말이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냥 저긴데. 어, 카이토다.
카이토 형?
안녕하세요. 어, 아니요. 무슨 일이길래 그 형제들끼리 난리 부라질 쳐가면서 싸움임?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나한테 무슨 일인지 똑바로 얘기하지. 대체 뭔 일이지? 아니, 그게 아니야. 그냥 어, 그래. 그거 아니면 나 그냥 갈 길 간다. 가다가 너그 목소리가 하도 시끄러워갖고, 어? 시끄러운 마을에 사는 줄 알았네. 삼바 마을이 아닌 시끌 마을로. 응?